안녕하세요. 안산에 위치한 바른부동산입니다. 물건 접수 및 매매는 왼쪽 상단에 전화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 외에도 다량의 물건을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 보여드릴 물건은 일동에 위치한 신축 포룸 현장입니다. 그럼 주변 환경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동 초등학교가 도보 십이 분, 성호중학교가 도보 구 분, 상록수역은 자차 육 분으로 가능합니다. 버스 정류장은 도보 일 분에 위치하고 있으며 노선은 왼쪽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안방입니다. 안방은 열한 자가 넘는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 있는 크기였습니다. 기타 방과 발코니 사이즈는 아래를 부탁드립니다. 이 물건의 특징입니다. 주방과 거실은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삼 층은 두 세대씩 되어 있으나 본 물건은 사 층 단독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 층의 엘리베이터 문 앞에 잉여 공간을 본인만 사용할 수 있으며 프라이빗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거실 앞은 산 조망으로 되어 있기에 동간 사이가 짧은 빌라의 단점을 완벽 보완했습니다. 또한 계절의 변화를 집 안에서 느낄 수 있으며 또 다른 장점이라고 하면 십 미터가 넘는 넓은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폭도 일 미터 팔십이 넘기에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크기의 테라스입니다. 거실은 기역자 형식으로 되어 있으며 상부장, 하부장의 칸수만 봐도 넓은 크기를 자랑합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천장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으며 아트홀의 크기도 삼천오백이 넘는 크기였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바른 중개로 최선을 다하는 안산 바른부동산이었습니다.